준호 감독의 화제작 옥자를 보면 식량난을 해결하기 위한 유전자 조작 슈퍼 돼지가 등장하는데요. 과학의 힘을 빌려서 식용 동물을 대량 생산 도사라는 행위가 과연 옳은 것인지 관객에게 묻고 있습니다. 이런 윤리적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실험실에서 만든 고기 배양육이 등장했습니다. 양회영 기자가 소개합니다. 프라이팬에서 미트볼을 굽고 샐러드 위에 올립니다. 평범한 음식 같지만 이 미트볼은 실험실에서 만든 인공 소고기입니다. That's like good. Like more. 실험실에서 태어난 인공 고기 배양육은 지난 2013년 네덜란드의 마크 포스트 교수가 세계 최초로 만드는데 성공했습니다. 배양육은 소나 돼지, 닭등 가축에서 추출한 줄기세포를 실험실에서 6주 동안 근육 세포로 키운 뒤 고기 특유의 색으로 염색해 만듭니다. 지난 3월에는 미국의 한 스타트업 기업이 세계 최초로 인공 닭고기와 인공 오리고기를 만드는 데에도 성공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공장식 축산업의 폐해로 꼽히는 환경오염을 줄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기존 축산업과 비교할 때 1%의 땅과 2%의 물만 있으면 같은 양의 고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소방기 등 가축에서 나오는 메탄가스가 온실가스의 18%를 차지하는데, 배양육은 이것도 줄일 수 있습니다. 문제는 가격과 안전성입니다. 지난 2013년 첫 배양육 햄버거 하나를 만드는 데 4억 원이 들었습니다. 그뒤 기술 발전으로 가격이 떨어지긴 했지만 인공 닭고기 한 덩어리를 개발하는 데 지금도 천만 원이 필요합니다. 대학육이 전통 육류를 대신하기 위해서는 적정한 가격과 안전성 확보뿐 아니라 실험실 고기라는 소비자의 거부감을 해결할 방법도 함께 찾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YTN 사이언스 양우영입니다.